구독만 하고 테슬라 받아가세요. 테슬라에 올인하는 저희 부부가 유튜브에서 운영하고 있는 채널이 총 3개가 있는데요. 3개의 채널 모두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희 부부를 응원하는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 랜덤으로 12월 31일에 딱 한 분을 뽑아서 테슬라 한 주를 드릴 생각입니다. 12월 이벤트, 크리스마스 이벤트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밤새 안녕히들 주무셨습니까? 잘 잤어?
못 잤지. 어제 새벽 5시 넘어서 잔 것 같아.
와, 진짜 이게 다 뭐 진짜 3시간밖에 못 자고 출근했다, 진짜 밤을 꼴딱 지샜다 이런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 보니까.
음,
근데 정말 너무 놀랬어. 너무 놀랬고 너무 무섭고.
음,
여러분들 어제 아마 다들 뉴스로 다 보셨을 텐데 이게 진짜 이런 일이 2024년에 일어난다고?
음.
이게 진짜 가능한 일이라고? 나는 너무 무서웠어.
나는 이게 진짜 역사적으로만 과거의 것만 봤지.
그치.
이렇게 내가 살면서 이 비상계엄이라는 거를 경험하게 될 줄도 몰랐고, 영화 보는 것 같았고, 좀 어안이 벙벙해가지고, 이거 맞아?
다 그러지 않았을까?
진짜, 진짜, 진짜야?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황당하고 좀 어이도 없고, 근데 그게 현실이더라고.
응. 나는 진짜 너무 무섭고, 이대로 막 진짜 우리 삶이 막 통제되고 카톡이나 전화 이런 것도 되게 뭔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뭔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막 하면 안 될 것 같고 막 이런 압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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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느낌이 확 이렇게 들어오니까 아, 이런 게 진짜로 일어날 수도 있구나. 되게 공포스러우면서 정말 막 거리도 제대로 막 활보하지 못하고 그냥 정말 죄 없는 사람들 막 괜히 막 끌려가거나 이런 거 보게 될까 봐 난 너무 무서운 거야.
음.
지호를 그냥 학교를 보내도 되나? 아니 그냥 빨리 보냈다가 데리고 와야 되나? 막 온갖 걱정이 다 되고 그러면서 어제 이제 잠들기 전에 되게 많은 생각이 들더라. 그냥 이런 우리의 그냥 일상이 너무 감사한 일인 거야. 그래서 진짜로 만약에 막 계엄 선포되고 난리가 났어, 나라가. 우리 유튜브를 할 수나 있겠어? 어? 그리고 뭐 구글이면 뭐 인터넷 막 이런 거 다 막 방송이면 이런 거 다 통제되고 이러면 뭘 어떻게 해? 우리는 뭘 먹고 살고. 그러면서 또 드는 생각이, 그럼 내 테슬라 주식은 내가 꺼낼 수는 있는 건가? <laughs> 내가 이거 돈을 찾을 수는 있는 건가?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와, 그냥 지금 이런 아무렇지 않은 일상, 당연한 것들에 대한 감사함? 그런 게 진짜 아침에 확 오더라. 자기랑 이렇게 앉아있는 일상도 참 감사한 거지, 그지?
참.
감사해, 진짜 감사해. 어?
아, 나는 진짜 어제 그거 막 국회에 막 군인들 막 들어가가지고 막 유리창 깨고 막 들어가고 막 보좌관들하고 막 국민들하고 막 기자들 막 막고 있고 난 거기서 그 장면이 막 라이브로 막 중계가 되고 있는데 영화로만 보던 일이 막 갑자기 일어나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좀 공포가 있었지.
그때 무서웠어. 오. 오.
아, 절대 그건 안 되는데 절대 일어나면 안 되는 건데 어떻게 해야 되나.
그치. 어. 그치, 그치.
와, 그러나면은 진짜 패닉 될 텐데 어, 다행히 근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
그치. 다행히 진짜.
아이, 뭐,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진 않은 것 같아서 그냥 하여튼 너무 무서웠다 진짜.
됐다. 그만하자. 이제 이런 얘기는 그만하자.
어제 이 내가 정말 비상계엄 선포 된 거나 모르고 지호랑 자려고 우리 불 끄고 있었잖아.
음.
그랬는데 자기 전에 내가 잠깐 그 X를 보고 있는데 무슨 일이죠? 리플 조정받나요? 그랬는데 딱 봤는데 10%가 막 빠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자기한테 여보 왜 리플 10% 빠져? 그랬더니 자기가 와서 지금 비상계엄 선포됐다고. 자기가 그래가지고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내가 어? 하고 딱 업비트를 보는데
나는 그때 실시간으로 나는 보고 있었거든.
근데 그 전까지는 막 이렇게 안 움직이지 않았어?
그냥 어제는 좀 약간 코인이 좀 조정 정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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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비트코인이나 뭐 도지코인이나 리플 코인이 좀 조정 정도를 받는 수준이었었고, 그래서 아, 그냥 조정을 좀 받나 보다 했는데, 갑자기 쫙 빠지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아, 이건 뭔가 터졌다. 아, 뉴스를 딱 들어가 보니까는 비상계엄이 선포가 된 거야.
음.
그래서 내가 너한테 비상계엄 선포됐어! 그랬잖아.
아니 나는 진짜 딱 그 얘기를 듣고 업비트를 딱 보는데 나는 코로나? 뭐 이럴 때도 막 진짜 미국장 폭락하고 이럴 때 나는 사실 다 자고 있었잖아. 그래서 진짜 난 그런 폭락이라는 거를 한 번도 내 눈으로 그 그래프를 본 적이 없어.
음,
그 차트를.
음.
어제는 내 업비트를 보는데 리플이 4,000원을 뚫어서 막 우리가 좋아하고 있었단 말이야. 분명히 자기 전에.
맞아, 어제, 맞아, 어제 4,000원 뚫어가지고 내가 어, 성현아, 야, 리플 간다, 4,000원 뚫었다.
4,025원인가 가서
<laughs> 맞아, 내가 그랬다.
내가 막 X에 4,000원 막 캡처해서 올리고 그랬는데 그냥 한 10% 조정 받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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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
아, 그래 많이 올라가지고 조정 받는다 했는데 진짜로 이게 막 30%, 50% 막 꽂더니 1,600원인가?
맞아, 맞아. 음, 음.
4,020원에 1,600원 진짜 순식간에 꽂는 거야. 비트코인 막 8,000 얼마?
8천 얼마까지 가고.
너무 무서웠어. 도지코인, 비트코인, 리플 뭐 할 거 없이 코인장이 막 되게 빠르게 숫자가 막 움직이는데 다 그 떨어지는 하락률이 40%, 50%막 이런 거야.
음, 음, 음.
나는 처음 봤어. 진짜 나는 처음 봤어.
난 그런 거 몇 번 봤는데.
근데 이제 지호랑 같이 누워 있었으니까 지호도 그걸 같이 본 거야.
음,
근데 뭐 지호고 뭐고 그냥 정말 넋놓고 그냥 보고 있을 수밖에 없고 뭐 시장이 뭐 폭락을 하거나 뭐 이런 대응을 한다?
음.
대응을 어떻게 해? 그냥 진짜 넋놓고 그냥 정말 넋나간 사람처럼 그렇게 되더라.
그래서 너가 막 리플 막 3,000원 깨졌어.
어.
막 실시간 얘기해줬잖아.
내가 계속 얘기해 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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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2,500원 깨졌어. 뭐 2,000원 깨졌어. 막 1,000 얼마야 그랬잖아. 나는 그때 업비트가 안 들어가졌어.
맞아. 어제 접속 잘 안 됐어.
어, 어제 나는 그때 나는 3,000원까지인가 떨어지는 거까지만 보고 이게 이제 업비트가 이제 튕겼는데 다시 로그인을 하려고 하니까 안 되더라고.
맞아, 맞아. 응, 응, 맞아.
그래서 나는 이제 시세를 못 봤지.
응, 어,
근데 네가 계속 막 2,000원 깨졌어. 막 1,000 얼마 깨졌어 그러는 거야.
어,
그래서 나도 이제 이거 진짜 8년을 기다려가지고 진짜 최근에 수익 됐는데 다시 또 손실이 되니까 또 짜증이 나더라고.
나의 7년. 아, 어, 어, 나도.
내가 이제 컴퓨터에는 계속 이제 업비트를 켜놨었어가지고 컴퓨터를 가보니까는 아직 업비트가 계속 로그인 돼 있더라고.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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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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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컴퓨터를 딱 봤는데 리플이 계속 한 2,000원, 1,000원대 왔다 갔다 하고 있었고 비트코인도 막 8, 9천 왔다 갔다 하고 있었고 도지도 막 3, 400원 왔다 갔다 하고 있었고 그랬는데 딱 바이낸스를 가서 보니까는 바이낸스에는 리플하고 비트코인하고 도지코인이 다 가격이 그냥 조정받기 이렇게 이제 비상계엄 선포되고 그냥 조정받는 그 전 가격을 아직 형성이 되어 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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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장난 아니었어, 어제. 어, 어, 어,
아, 그래가지고 아, 우리나라에서 거래되고 있는 업비트 이 거래소 또 우리나라에 있는 다른 또 많은 거래소가 있잖아.
어,
가상화폐 거래소. 우리나라에서만 문제가 있고 우리나라에서만 이제 변동성이 컸고 우리나라만 빠지는 거니까 다른 시세를 봤을 때는 전 세계적으로는 이게 괜찮으니까 아, 다시 괜찮겠다. 뭐 그렇게 해서 좀 안도감이 들긴 했어. 이게 옛날에는 이게 세계적으로 터져버리면은 이게 진짜 우리나라하고 할 거 없이 바이낸스나 뭐 코인베이스나 이런 데 막 이런 데가 다 빠져.
어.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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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제처럼 이렇게 막 먹통되면서 이렇게 다 빠져.
응. 와, 나 진짜.
근데 이거는 어제는 우리나라만 빠졌잖아. 그래가지고 어쨌든 나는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 시세 보고 비트코인이나 리플코인이나 도지코인이 괜찮은 거 보고 아, 그냥 이거는 우리나라만 이 문제만 잘 해결되면은 다시 올라가겠구나. 그래가지고 나도 좀 어제 입금을 좀 해보려고 했다?
안 되디?
기회잖아.
안 되디?
아니, 들어가지질 않아.
맞아, 맞아.
들어가지질 않고, 뭐 들어가, 뭐 보니까는 입금이 막 해도 처리가 안 된다.
한동안 못 들어갔어.
뭐 그런 후기들도 많았더라고.
어, 맞아.
근데 아마 그때는 뭐 매수든 매도든 입금이든 출금이든 다 진짜 비정상적이었을 거야.
맞아, 맞아.
완전 진짜 가상화폐 시장이 완전 패닉 셀이었잖아, 어제.
어. 와, 진짜. 근데 난 아직까지도 좀 충격이 가시지 않아. 그 숫자 막 움직이던 게 난 아직까지도 너무 생생해서 너 진짜 좀, 와, 무섭다. 그래가지고 그게 팍 떨어지는데 나는, 아씨, 이거 우리 진짜 지금 7년, 8년 버텨가지고 겨우 온 건데 본전 팔아야 된다.
맞아.
왜냐면 1,600원까지가 다 다시 올라왔어.
어, 맞아.
그래가지고 한 뭐 2,000 얼마, 막 3,000 얼마 이러니까 빨리 우리 본전에서 빨리 팔아야 된다. 근데 뭐 손 쓸 수가 없더라고. 어,
아니, 손은 쓸 수는 있었었어. 잠깐 좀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작동을 해가지고 매도 걸면은 매도가 됐었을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1,500원 갑자기 빠졌다가 막 3,000원 다시 왔다가 다시 2,000원 갔다가 막 3,000원 다시 갔다가 2,000원 갔다가 어제 그냥 1분 만에 그냥 1분 동안의 변동폭이 한 10몇 퍼센트가 됐어.
어, 아, 어. 맞아. 어, 어, 어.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아직 국회에서 그거 땅땅땅 안 했었단 말이야.
맞아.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막 되게 막 엎치락뒤치락 하는 사이에 되게 고민 많이 했어.
와, 아,
너가도 막 우리 막 팔자겠잖아.
어, 어, 어,
일단은 가상화폐는 좀 돈을 지키자. 우리 모든 다 자산이 이제 미국 주식하고 코인에 투자가 돼 있는데 일단 코인이 문제니까는 코인을 지키자.
응, 어, 어,
그래가지고 나도 들어가가지고 <laughs> 매도 버튼을 누를 뻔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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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진짜. 왜냐면은 진짜 8년 동안 기다렸는데
와,
근데 그냥 안 눌렀지. 그냥 안 눌렀고, 잘 해결될 거라고 믿었어. 잘 믿었고 안 눌렀어.
아, 음.
근데 결과는 어쨌든 다행인데 잘못했다가는 진짜 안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은 휴지 조각이 될 뻔했지 진짜.
진짜. 와, 너무 충격적이었어, 진짜. 근데 진짜 뭐 매도해도 매도 안 됐을 것 같아.
어, 맞아. 그러니까 내가 막상 매도 버튼을 눌렀어도 안 됐었을 것 같아.
어, 어, 매도 눌러도, 어, 어.
맞아.
어제 체결된 사람들은 미리 매수 매도를 걸어놨던 사람들 있지.
음.
그런 사람들이 쫙쫙쫙 된 거고, 어제는 매수 매도 입금 출금 다 안 된 것 같아.
어, 맞아. 음. 정상적으로 업데이트가 로그인 됐었고, 내가 어제 진짜 매도 버튼 눌렀어도 그게 아마 주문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었을 것 같긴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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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을 것 같아. 어후, 난 진짜 어제 너무 충격이었어. 어제 진짜 막 그렇게 오르고 내리고 막, 와, 막 미친 듯이 막 움직이는 걸 보는데 팔아야 되나 고민을 하긴 했지만 우리 그래도 좀 해외 거래소 보면서 우리나라 빼고는 사실 되게 안정적이었잖아. 그냥 살짝 빠지는 정도였잖아.
음, 음.
그래서 아, 괜찮겠다. 그냥 우리 그냥 팔지 말자.
그렇게 하고 합의를 봤지.
그렇게 하고 진정을 좀 했지.
음,
그리고 그때부터는 좀 그래도 좀 많이 안정을 찾았던 것 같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결국은 이제 패닉 셀을 우리도 할 뻔했지만, 그래도 안 했지.
그치.
다행이었지. 그래서 어쨌든 자산을 지킬 수 있었다.
진짜 다행이었어.
음,
아, 진짜. 그리고 내가 어제 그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내가 최근에도 안 그래도 이제 그 코인 지갑을 생각하고 있기는 했다.
음, 음, 음.
거래소에서 그 코인을 그 가지고 있는 게 사실 이런 경우에 빼지도 못하고 매수 매도도 못하고 출금도 못하면 이거 사실 이거 내 돈이 아니잖아. 내 돈이 묶여버리는 거잖아. 그래서 사실 최근에 코인 지갑을 생각하기는 했는데 좀 본격적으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막 어제 코인이 막 그렇게 움직이니까 괜히 막 미국장도 막 괜히 불안한 거야. 막
무슨 상관이야, 미국장하고 우리나라 비상계엄하고 미국장이 무슨 상관이야.
세상은 다 내 위주로 돌아가니까, 어?
<laughs> 진짜.
그랬는데, 미국장은 너무 평온한 거야.
야, 미국장 어제 별거 없었어. <laughs> 당연하지, 미국이잖아.
그러니까, 아, 정말 우리나라만 이렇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지금 미국장에 투자하는 이유가 이러한 이유도 있는 거지. 이런 리스크가 우리는 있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 어, 있는 거잖아.
치, 뭐, 미국에는 뭐 이런 거, 이런 일이, 있지 말라는 법이 있냐?
아, 있겠지. 이랬을 수도 있겠지. 있겠지. 근데 어쨌든 미국 시장하고 어제하고는 전혀 상관없으니까는, 미국장은 평범했어.
아, 그치. 그래서 내가, 아, 맞아. 여기는 미국장이지?
아, 그지.
상관없지. 그냥. 그리고, 아, 그래, 진짜 다행이다.
어. 그냥 어제 그냥 테슬라는 그냥 좀 어제 뭐 살짝 빠지고, 그다음에 아무 일 없는 그냥 평범한 상태였어.
어, 응. 나머진 다 좋았던데? 그치.
그냥.
맞아. 우리끼리 문제지 뭐. 그래서 어제 우리는 미국장이 그 평온한 걸 보면서, 그러니까 오늘이지.
음,
그러니까 어제를 치면 와, 내일 진짜 국장 난리 나겠다.
음, 음,
박살 나겠다.
음. 박살 나겠다, 진짜.
진짜 걱정 많이 했잖아.
그리고 어제 새벽에 환율이 갑자기 막 1440 몇 원까지 막 치솟았었어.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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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환율, 환율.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환율도 오르는 거 보면서 환율이 막 계속 볼 때마다 계속 올라가는 거야.
맞아.
그래가지고 와, 환율도 좀 미친 듯이 개폭등하고 있는데 이거 제대로 안 끝나면은 진짜 이거 난리 나면은 내일 국장 진짜 시작하면서 개박살 나겠다.
이렇게 치솟았어, 이렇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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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어, 맞아, 맞아. 진짜 걱정 많이 했지. 맞아.
걱정도 진짜 많이 했고, 물론 우리가 국장 투자하고 있지 않지만은, 그래도 어쨌든 한국 사람으로서 국장을 걱정하는 거는 사실이잖아.
응. 아우, 그래도, 아, 그럼 안 되지. 그러니까 최근에도 상태가 너무 안 좋았는데, 거기에서 더 해가지고 여기서 더 박살이 나면 진짜 너무 큰일이니까.
안 좋아하는데. 그니까, 어, 그냥 그 불에 그냥 기름 들어 부은 거야, 그냥 이렇게.
그치. 기름 들이붓는 거니까 좀 걱정을 했는데, 그리고 아침에 나 일어나자마자 봤어.
음,
응, 국장 이제 열자마자 봤는데 나는 진짜 대폭락할 줄 알았거든?
음, 음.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
그치, 이제 어쨌든 원만하게, 뭐 어쨌든 뭐 아직까지 해결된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왜냐면은 지금 아직 어수선한 상태잖아.
응, 응. 그치, 그치.
그런데 이제 걱정되는 거는 이제 대한민국이 신뢰를 잃은 거지, 이제. 신뢰를 잃고, 신용도 잃고, 그리고 완전 진짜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손가락질 할 만한 그런 비아냥거리가 된 거잖아. 그러니까는 좀 그런 외국인들이나 그런 것도 자본이 빠져나갈 그런 것도 있으니까, 타격이 없진 않을 거야.
아휴,
잘 해결됐다 하더라도. 그래서 지금 좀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몰라, 뭐, 어떤 식으로든 뭐 타격이 있겠지.
그치.
근데, 진짜 안 그래도 진짜 국장 너무 힘든데 거기에 이게 웬일이야, 진짜.
아니 뭐 어쨌든 아 뭐 참 어제와 같은 일은 다시 일어나면 안 되는 거였고 우리가 패닉 셀을 할 뻔했지만 결국은 안 했지만은 누군가는 패닉 셀을 어제는 했었을 거거든.
진짜. 어,
내 돈을 지키고자 패닉 셀 하시는 분들 많았었을 거야.
응.
그 사람들 마음 충분히 이해하고 그러니까 이제 뭐 그렇게 해서 자산을 지키는 게 다행일 수도 있었던 거였으니까는 앞으로 이제 뭐 패닉 셀 했었더라도 다시 또 잘 투자하면 되니까 응원합니다.
아, 당연하지. 아우.
근데 어제와 같은 일은 진짜 절대 일어나면 안 됩니다, 진짜.
아, 진짜 너무 무서웠어. 모든 사람에게 상처로 남는 그런 일이 다시는 안 생겼으면 진짜 좋겠고, 진짜 나는 그냥 계속 난 오늘 하루 종일 되새겨. 아, 이런 평범한 일상에 감사하자.
네.
내 옆에 있는 우리 남편과 우리 아들, 우리 엄마, 아빠, 가족들, 친구들에 그냥 감사하자. 그리고 정말 더 열심히 살자.
네.
더 그냥 내게 주어진 이 하루하루 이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하루를 더 열심히 살자. 이 생각이 진짜 많이 들어. 오늘부터 나 착하게 살 거야. 착하게 살자. <laughs> 여러분, 진짜 이런 아무것도 아닌 정말 당연하게 여겨졌던 그런 일상이 너무 소중하게 다가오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좀 편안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 너무 걱정하지 않는 그런 앞으로의 날들도 이어질 거라고 저는 믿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평범한 일상을 이렇게 좀 즐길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그런 하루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